내가 파리에서 온 하고 이렇게 넘길게. 너가 위빠남입니다 해. 파리에서 온.
위빠남입니다.
<laughs> 파리에서 각자 디자이너 일을 하면서 런칭했어요. 그때는 부업식으로 시작을 하다가 줄리앙이 한국을 너무 사랑하는 친구여서 결혼을 하고 한국에 들어오게 됐어요. 처음 작업했던 게 나는 한국 여자입니다라는 거를 프랑스에서 입고 다녔어요. 중국 사람이야? 아니 일본 사람? 처음에 한국 사람이라고 말이 나오진 않거든요. 서럽기도 하고 한국 사람이라 내가 말하면 바로 알아차리겠지. 그래서 만들었던 거예요. 근데 그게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laughs> 그렇게 입고 지나가면 한국 사람 알았어 알았어. 그 콧대 높은 프랑스 사람들이랑 대화가 오갈 수 있는 그런 티셔츠? 반대로 줄리앙은 프랑스 사람을 한국말로 썼어요. 외국 친구들도 너무 좋아해주고 한국 사랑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입을 수 있는 티셔츠로 자리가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보여주고 싶은 그런 되게 이제 프랑스에서는 약간 이런 작업 같은 거를 많은 브랜드에서 직접 해요. 예를 들면
뭔가 문제가 발생한 건가요, 여기?
지금이요?
네.
Il y a des problèmes?
Quoi, il a pas marché?
왜 안 돼?
Je sais.
아 진짜 어떡해. 빨리 다른 거 빨리. 줄리앙 근데 이거 이상한데? 다시 해야 다.
줄리앙 씨만 일하시는 거 같아요.
아니 <laughs> 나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이거는 편집해주세요. <laughs> 네, 힘들어요. 그 줄리앙이 여기 근육이. 줄리앙 근육 보여줘. 어? <laughs>
위빠남 의상에는 문구가 들어가잖아요. 무슨 이유가 있어요?
Franco-coréen 브랜드라고 말을 해요. 한국 문화를 프랑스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프랑스 문화를 알려주는 시작이 된 거라서 요일티셔츠 같은 것도 쉬운 단어잖아요. 그런 단어를 좀 알려드리는 느낌? 저희는 생각 많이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이번 SS에 트로피칼 이렇게 적었는데 그 주제는 트로피칼이니까 그냥 색깔 쓰자 뭘 고민해. 지나가다 봐도 잊혀질 수 없는 그런 식으로 작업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자기 질문 있대요.
T-shirt avec écrit en coréen dessus, vraiment, est-ce que les Coréens ils peuvent porter ça?
저희가 티셔츠를 많이 쓰잖아요, 문구를. 그렇게 하면은 두 분은 입으실 수 있을지.
Oui.
Oui! <laughs> 이런 분들을 위해 저희가 계속해서 우리 이거 선물하자. 지금 따끈하게 찍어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On va offrir juste s'ils vont pas montrer que ça n'a pas marché.
잘못된 거 이거 안 내보내면 <laughs> 선물로 준대요. 아 진짜 어떡해. 이거는 편집해주세요. <laughs> 궁서체로 쳐있는 거는 항상 입고 다니는데 고객분들은 아직 어려우신가 봐요. 계속 그래서 보여드리고 싶어요. 한글이라는 게 많은 나라에서 사랑받고 있는 알파벳이기도 하니까 저희도 살 수 있는 옷을 만드는 게 좋거든요. 그래야지 다른 분들도 사실 수 있으니까. 그리고 줄리앙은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저희 옷을 입고 마주치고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직접 하면서도 항상 가격이 똑같고 많이 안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도 있긴 있어요.
수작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이유가 근데 저희가 직접 해서 만든 걸로 구매하실 수 있게 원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려요. 끝까지 유지가 되고 계속 좋은 퀄리티로 저희를 보여드리고 싶어서.